자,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자, 은는 이가, 은는 이가 주어가 앞에 있네요. 그러면 고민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필요 조건이면 앞에 게 더 큰 거죠. 그러니까 Q이면 P이다의 명제가 참인 겁니다. 그러면 Q이면 P이다의 명제를 한번 해보시면요. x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 아니면 x는 이가 아니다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이거 아니다 아니다 되어져 있으니까 증명하기가 어, 이게 맞는지 아닌지, 자, 이거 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 여기서 활용할 게 뭐냐면, 자, 그거예요. 얘가 참이잖아요? 그럼 모두 참이겠습니까? 네, 대우인 not P이면 not Q이다도 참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not P를 만들어주면요. X가 이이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팔은 영이다라는 것이 되죠. 아, 이거 이명제는 쉽잖아요. 그쵸? 어떻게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까? x에 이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a 값 찾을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팔은 영이 될 것이고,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자, 이 문제는요, 십삼 번 문제는 좀 재밌어요. 그리고 좀 좋은 문제이기도 하고요. 많이 나오는 형태이기도 하고요. 자, 지금 어쨌든지 간에 명제, 자, 필요 조건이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명제의 참거짓을 준 거예요. 그래서 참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명제를 써서 봤더니 판단이 좀 하, 판단하기 좀 애매해요. 그래서 무엇을 쓴다라는 거? 네. 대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준다라는 거. 이 문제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십삼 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